이 수술 과정 잠깐 말씀드릴게요. 수술 과정은 일단 마취가 부분 마취로 합니다. 부분 마취로 전신 마취 당연히 필요 없고요. 입원하지 않습니다. 입원이 필요 없기 때문에 당연하죠. 한 서너 시간이면 다 되기 때문에 입원 필요하지 않고, 통증은 뭐 마취할 때만 약간 통증이 약간 있죠. 아주 심한 건 아니고 약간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일상생활이 다 가능합니다. 의사들이 얘기하는 일상생활이라는 거는 그냥 걸어다니고 누구 만나는 걸 얘기하지, 뭐 술을 먹고 심한 운동을 하고 사우나를 다 할 수 있다는 아니고, 지금 말씀드린 그 세 가지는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렇지만 돌아다니면서 누굴 만나고 하는 건 다 할 수가 있고, 이건 특별한 수술이기 때문에 역시 그 목욕과 마찬가지로 성관계도 약간 한 달 정도는 하면 안 되는데 그것도 좀 잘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왜냐하면 그 심은 것들이 깊숙이 들어가거나 빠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는 그쪽에 마찰되는 것들은 좀 가급적이 삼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